네, 안녕하세요. 람차입니다. 오늘은 스타레일 이 일차 운행 시작하겠습니다. 저번 방송에서 스타레일의 진짜 이야기는 유월부터 시작한다고 이야기했는데 이렇게 갑자기 방송을 한 이유는 모바일 게임의 좀 가장 중요한 거를 놓치고 있었더라고요. 프롤로그가 끝난다고 생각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이 주년 이벤트 출석 말고 매일매일 해야 될 일일 숙제 같은 거를 못 본 것 같더라고요. 이게 또 모바일 게임 같은 거는 근면 성실이 또 중요한데 하마터면 큰 손실을 할 뻔했네요. 그래가지고 조금 알아보니까 우리가 이제 가야 할 야릴로의 초입 부분에서 그런 일일 퀘스트를 주는 것 같은데, 그래서 짧게 임무 부분을 받는 데까지만 좀 밀어보려고 이렇게 방송을 좀 켰습니다. 그래서 접속을 하면은 또 패치가 있나? 패치는 없고 저번 때처럼 스타워즈 하이퍼스페이스 마냥 이렇게 쑥 들어가네요. 그리고 익숙한 우리의 주인공이 보이고, 아, 또 저번이랑 다른 게 또 한 가지 있는데, 그때 플레이할 때는 일본어 음성으로 밀었는데 오늘부터는 한국 음성으로 플레이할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너희의 활약 덕분에 우주정거장이 위기를 모면했어. 이제 열차를 재가동하는 중책도 너희에게 맡길게.
이렇게 이제 한국어가 들리죠. 페이트 콜라보 때문에 일본어로 좀 하고 싶었는데 이게 또 제가 일어 듣기는 좀 할 줄 알아가지고 들리는 말이랑 이 자막 같은 게 좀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기억해둬. 탐사, 이해, 수립, 연결.
그래서 조금 좀 어색한 것도 있고, 또
이것들이 세계에 도착할 때마다 우리가 해야 할 네 가지야.
제 방송 와주시는 분들이 듣는 방송으로 많이 봐주시는 것 같아가지고 자막이랑도 일치하고 듣기도 편한 한국어 음성으로 좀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치 세븐스랑 단항과도 잘 지내렴?
또 일본에서는 미츠키라고 그랬는데 여기서 또 이제 마치 세븐이라고 그러네요. 이런 식으로 또 그런 것 말고도 저번에 들었던 캐릭터랑 조금 음성이 차이가 있는 것 같긴 한데 또 앞으로 계속 하다 보면은 적응이 되겠죠.
그러면은 야릴로로 가기 위해서 단코우였던 이제 단항이랑 한번 같이 가보겠습니다.
어때? 워프는 좀 익숙해졌어?
확실히 자막이랑 말이랑 이제 일치하네요.
어지럽고 헛구역질이 나오는 건 정상적인 반응이야. 적응되면 괜찮아져.
근데 너는 왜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안 있는 거야?
북적거리는 건 질색이거든. 더 중요한 일도 남았고.
방에서 아카이브를 정리하고 있었죠?
열차의 데이터베이스를 훑어보니 야릴로 식스의 환경은 지난 몇 세기 동안 엄청난 변화를 겪은 것 같아. 원래는 얼음으로 뒤덮인 행성이 아니었어.
웰트 씨는 스텔라론의 영향이라더라.
웰트 씨가 그랬다고? 음. 별의 궤도가 막힌 걸 생각하면 그럴 가능성이 크긴 해.
히메코랑 웰트는 조금 열차에 짬밥이 되는지 많은 걸 알고 있네요.
기본적인 탐사를 진행한 결과 이 행성 한 곳의 표면 온도가 비교적 정상이었어. 여기서 정상은 사람들이 간신히 살 수 있는 정도를 말하는 거야.
그러면 수도 빼고 프로스트 펑크처럼 다 얼음인가?
개척 여정을 위한 장소 조사가 필요하다면 난 상대적으로 따뜻한 그곳을 선택하겠어.
그리고 히메코 씨는 나랑 너랑 마치 세븐이랑 같이 갔으면 좋겠다는 것 같아. 하지만 날 빼고 가는 건 어때?
하, 히메코 씨가 너한테 우리랑 같이 가라고 하지 않았어?
어, 씨, 다 알고 있었네. 들켰군.
신입이니 개척의 여정을 직접 느끼게 해주고 싶은 게 분명해. 걱정 마. 마치 세븐스가 있으면 여정이 지루하진 않을 테니까.
확실히 마치 세븐이 조금 활발한 타입이었죠.
이번 개척 여정의 목표는 야릴로 식스의 스텔라론을 찾아내서 막혀있는 별의 궤도를 해결하는 것, 맞지? 알겠어. 일단 마치 세븐스를 찾아가 봐. 나도 준비되는 대로 합류할게.
지금 스타레일의 주 목적 같은 거는 열차를 타고 가면서 행성의 문제를 해결하고, 그리고 내 몸에 들어있는 스텔라론을 대한 비밀을 찾아내는 거, 그런 걸로 보이네요. 그리고 어제는 미츠키였고 오늘부터는 마치 세븐 삼월이랑 같이 가겠네요.
어때? 단항과 이야기는 해봤어?
어? 목소리가 좀 다른가 하다. 의욕이 넘치는 것 같았는데
정말? 난 왜 안 믿기지? 긴장할 것 없어. 나랑 단항은 개척 베테랑이라고. 우리만 따라다니면 굶지는 않을 거야. 어, 그 행성에 먹을 게 있다면 말이지.
딱 봐도 얼음이 가득해서 큰 건 없을 것 같은데.
어때? 출발 준비는 다 끝났어?
어, 이걸 누르면 바로 가겠네요. 준비됐어.
이 행성을 보니까 이 세계는 다 얼음이구나. 내 과거랑 무슨 연관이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어. 그 후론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더라고.
사모리 같은 경우는 둘리처럼 얼음에 갇혔다고 했거든요.
하지만 날 가둬놓은 건 육상빙이라는 희귀물질이었어.
그게 육상빙이구나.
아마 보통의 행성에서는 찾기 어려울걸?
그리고 또 여기에 에이언즈라는 고대신 같은 느낌의 그런 게 있었는데 육상빙을 다루는 에이언즈가 사머리를 얼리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해보네요.
솔직히 여기가 내 고향은 아니었으면 좋겠어. 응? 보기만 해도 추워. 미녀는 추위에 약하단 말이야.
고향을 고를 처지가 되나?
왜? 내 얼굴에 뭐 묻었어?
아니, 그냥 우리 셋한테 어떤 재미난 일이 벌어질지 기대하고 있었어. <laughs>
일단은 초기의 삼 인방이네요.
아, 스텔라론부터 네 기억까지 이 세계는 정말 다사다난하군.
이런 다낭에게도 뭔가 비밀이 있겠지? 그러면 가자!
야릴로 식스 개척소대 출발!
잘 할 수 있겠지? 일단 행성인데 뭐 우주복 같은 건 없네요.
야릴로 식스 도착했군.
와, 진짜 사방이 다 눈이랑 얼음이네.
그런데 많이 춥진 않은데?
우리한텐 개척 운명의 길에서 온 미약한 힘이 있어서 가혹한 환경에서도 적응할 수 있지.
오.
아, 온통 새하얀데 어디로 가야 해?
좌표대로라면 목표가 전방 멀지 않은 곳에 있어.
그럼 꿈을 대지 말고 출발하자.
일단 최대한 가까운 곳에 내려줬나 보네요. 어, 그러게? 왜 바로 목적지 안 간 거지?
타이키안 경기장에 구멍 냈던 일은 네가 말할래? 아니면 내가 말할까?
뭔가 사고가 있었구나.
아, 그건 얘기하지 말자. 생물이 없는 곳에 착륙하면 되는 거잖아.
개척의 길에서 보름간 근로봉사를 체험하고 싶지 않다면 말이지.
얘기하지 말라니까!
행동 하나하나 다 조심해야 한다는 거 기억해. 우린 아직 이 세계에 대해 아는 게 별로 없어.
걱정 마. 셋이서 해결 못할 일이 뭐 있겠어? 네 몸에는 스텔라론이 있고 나한텐 유일무이한 육상빙이, 다낭한텐 음... 뭔지 모를 신비한 과거가 있잖아.
그게 능력이 됩니까?
우릴 귀찮게 한다면 불행한 건 그쪽이라고.
그리고 말썽만 안 부리면 되겠지.
그거야.
<laughs>
<laughs> 장담 못하지. 가자! 미지를 향한 용감한 탐험! 이게 바로 개척의 정신이라고!
어, 이렇게 이제 또 갈 수 있네요. 그리고 앞에는 이게 아마 회복해주는 그거였나? 내비게이션은 뭐지? 이런 식으로 내비게이션 통해 가지고 갈 수 있다. 그리고 조작은 똑같이.
여긴 침식되지도 않았는데 열기에서 번식한 괴물이 벌써 나왔군.
어? 첫 전투네요.
이사,
그 파티원도 좀 바뀌었습니다. 이제 이벤트로 주고 있는 완매를 데려왔고요. 약점은 바람이고, 그리고 베포케로 보이는 사성 헤르타 데려왔고요.
네 의지로 결말에 도달해라.
이것도 적인가? 이거 뭐지? 이상한 물체가 있어. 이 소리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것 같아. 웰트 아저씨는 이게 뭔지 알지도 몰라. 메시지 보에서 물어보자. 웰트씨, 이게 뭐예요? 모조 꽃받침이야. 공간왜곡 현상이랑 탄생한 특수한 존재지. 모조 꽃받침 안에는 현실 데이터가 있는데 위험할지도 모르네. 하지만 접촉할 때 조심해야 돼. 모조 꽃받침의 원리는 여전히 미스터리라서 그 위험성을 판단하기 어렵거든. 너희들은 앞으로 여정에서 더 많은 모조 꽃받침을 발견할 수 있어. 꽃받침마다 저장되어 있는 데이터가 다를 수 있으니까 유심하도록. 역시 웰트씨가 조금 상사 느낌으로 좀 알려주네요. 그리고 모조 꽃받침 금, 적을 처치하고 재료 획득. 스타피스 가이드를 누르세요. 어제까지 없던 게 추가됐네요. 모조 꽃받침 금이라는 거 생겨서 개척력을 소비할 수 있다. 이게 제가 찾던 그 일일 숙제군요. 시간이 지나면 차오르고 오늘 가득 채운 개척력으로 갈 수 있다. 엠포리어스는 못 가나 보네요. 어? 갈 수 있다고 되는데?
이거는 경험치 책은 아마 레벨에 맞춰가지고 되나 본데요. 페나코니, 선주, 나부. 지금 있는 곳이 이쪽에 추억의 봉우리인데 여긴 안 갔으니까 못 가겠네요. 이게 광추 강화 재료고, 그 다음에 희박한 에테르, 이런 식으로 일단은 묵혀두면서 필요한 것 같은 경우는 경험치를 좀 써야겠죠. 그 다음에 이거는 지금 하고 있는 거고, 레벨도 올리면은 또 여기가 올라가나 보네요. 그러면은 이게 제일 높은 건가? 어디를 가나 상관없는 건가 보네. 아마 적들이 다르지 않을까? 그런 생각해 봅니다. 얄릴로 있으니까 얄릴로 가서 회수를 한 번 하는데 십씩 뜨네요. 그러면 최대한으로 육십으로 하고 오늘 한 다섯 번 돌아야겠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균형 레벨 오르면은 더 주네요. 레벨도 강해지고, 주는 재화 같은 거는 경험치 재료랑 반물질. 아마 뭐 저절한 그런 보상 같은데 색깔 보니까 잡템이겠네요. 그리고 마일리지를 준다. 어쨌든 개척력 태우고 마일리지 좀 쭉쭉쭉 쓰면서 묵히면 되겠네요. 그러면은 한 번 육 회까지 가능하고, 소탕하려면 그러면 삼백 기준으로 다섯 번은 하루에 풀린단 말이네. 그럼 한 얼마나 걸릴지 한번 볼까요? 빠른 편성은 뭐야? 아, 하면 다 자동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지원도 가능하고, 낯선 자에서 강한 사람 쓸 수 있겠네요. 어, 그러면은 주인공을 빼고, 아, 저쪽에 다낭을 빼고 강한 딜러. 삼십 레벨이 끝인가? 히메코가 보이고 헤르타랑 이런 식으로. 근데 다 아는 친구들만 있네. 아마 랜덤이지만 아주 강한 건 없나 봅니다. 그리고 완매 있고, 일본인 분도 있고 중국인 분도 있는 건가? 그리고 한국인 있고요. 그러면 레벨 높은 헤르타를 좀 빌려놨겠다. 헤르타란다. 히메코를 빌리면 맞겠네.
이 사람을 좀 빌려야겠네요. 파티 가입.
내가 팍팍 지원해줄 테니까 하고 싶.
어? 마지막 거만 되는가 보네. 그럼 이거를 헤르타로 바꾸고 이거를 이제 낯선 자 해가지고 히메코로.
필요한 거 있으면 편히 말해.
삼십 레벨이니까 좀 강해지겠다.
열차팀은 한마음이잖아.
그러면 이렇게 해서 다섯 번을 얼마 걸리나 보자.
제대로 손봐줄게.
그리고 이제 오토가 있더라고요. 풀 오토 기준으로 얼마나 걸리나 볼까?
도망 못 찰걸? 도망 못 찰걸?
지원 캐릭터로 좀 플레이 낫겠다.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나도 포함이고.
내가 키운 것보다 체급이 높긴 하네.
도망 못 찰걸? 도망 못 찰걸?
아주 게임이 편한걸요? 일 분? 일 분도 안 걸린 것 같은데? 그리고 이런 식으로 계속 누르면 되겠다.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도망 못 찰걸?
거의 뭐 뒤 캐릭터는 플레이를 못하네요.
도망 못 찰걸?
헤르타랑 히메코가 다 해주네.
도망 못 찰걸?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개척력 태우는데 오 분도 안 걸리겠는데?
나도 포함이고. 도망 못 찰걸?
아마 스토리 밀 때 못 빌리겠죠? 다시 한번 재시도. 이러면 세 번 남았네?
도망 못 찰걸?
아마 이게 가장 낮은 난이도의 숙제일 것 같으니까 어쨌든 아까 보니까 뒤에 있는 광추 재료나 돈 같은 거는 못 모으니까 쭉 플레이하면서 경험치 책이나 유월 대전까지 모으면은 상당히 많이
규칙은 깨라고 있는가?
도망 못 찰걸?
모이겠는걸요? 그리고 그때 이제 가챠 같은 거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들어가면서 모아둔 재화 같은 걸로 쭉 키워두면은 스토리 미는 데는 크게 문제 없겠다.
나도 포함이고. 도망 못 찰걸?
도망 못 치고 빙글빙글 하면 끝나버리네. 그리고 두 번 남았네요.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도망 못 찰걸?
빙결이고 그다음에 불. 말 그대로 얼음과 불의 노래로 숙제를 순식간에 싹 해버리는구만.
도망 못 찰걸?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나도 포함이고.
이렇게 하면은 내 플레이어 레벨도 오르나? 플레이어 레벨이 올라가야지 이벤트 같은 거라든지 할 텐데 지역으로 잠긴 거 말고 이제 더 하고 싶게 하면은 이렇게 매일매일 꼬박꼬박 숙제를 플레이해야겠죠?
도망 못 찰걸? 도망 못 찰걸?
어?
어느새 마지막 숙제 남았다. 이걸 플레이하면은 경험치 재료 주고 그 다음에 마일리지도 올라가고 적절한 화폐도 주고 아주 뉴비한테 필요한 숙제인걸요?
도망 못 찰걸? 도망 못 찰걸?
이게 또 속도의 개념이 있다고 들었는데 속도가 빠른 두 명이 아주 그냥 다 쓸어먹는구나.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도망 못 찰걸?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그리고 필살기.
나도 포함이고.
에프리르!
도망 못 찰걸?
빙글빙글!
아니 이렇게 금방 끝난다니. 어쨌든 오늘의 청력 다 태웠네요. 그렇게 딱 나가주고 그러면은 모조의 봉우리 끝났고요.
어.
개척 레벨이 오르는구나. 잘됐다. 이렇게 되면은 앞으로 보상도 좀 얻고 그다음에 가방 같은 게 있나? 아이템 이런 식으로 경험책 같은 것도 쭉쭉 모으면 되겠네요. 그렇게 하면서 출석 체크 보상도 채워주고 개척 레벨도 올라가고 그렇게 되면은 한 유월 달에 플레이할 때는 레벨이 꽤 높게 시작하겠는데? 하지만 캐릭터 레벨 같은 거는 고정인 것 같고 그다음에 새로운 가이드 생겼네요. 모조 꽃받침에 관한 내용이고 핸드폰에 또 뭐가 추가됐지? 버전 이슈. 이게 뭐야? 아, 이게 오월 달에 있을 그런 캐릭터구나.
하늘의 후예로서 저 히아킨티아는 여러분과 함께 불을 쫓는 사명을 완수하겠어요.
그래서 신규 캐릭터로 히아킨이랑
그리고 노을빛 정원의 의사 히아킨으로서 최선을 사이퍼라?
사이퍼, 그리고 이게 광추. 이게 아마 전용 무기 같은 거죠. 새로운 이벤트로 매일 접속하면은 또 티켓도 준다. 스토리가 진행되고 다음에 이런 식으로 뭔가 뭔가 있네요. 유물치도 증가된다. 신규 재화 추가되고 행적도 있고. 아직까지는 잘 모르니까 그때 가서 보는 걸로. 그 게임 도구는 뭐지? 아, 아마 육성 방법에 대한 팁 같은 게 있나 보네요. 보니까 스킬 찍는 게 있었으니까 그런 식으로도 볼 수 있나 봅니다. 오, 이렇게 스마트 매칭이 있고 다른 사람이 짜놓은 파티 같은 걸 참고해서 쓸 수 있나 보네요. 이런 건 아주 좋네요. 뭐 인터넷 찾아보는 것도 있겠지만 게임 내에서 볼 수 있는 것도 좋은 것 같고, 그다음에 웹사이트에서 볼 수 있고요. 업적. 그래서 솟구치는 전이 업적이 추가됐네요. 이거 왜 일괄 수령이 없을까?
됐고, 이제 앞으로는 접속해서 출석 보상 받고, 그리고 어, 어디서 저걸 플레이하는 거지? 모조 같은 거를 무조건 가서 해야 되나? 아, 여기 있다. 가이드. 아까처럼 가이드가 있구나. 개척력이 필요하고, 그리고 또 진입이 가능하네요. 아까 말했던 광추재료 같은 거. 아무래도 경험치 같은 걸 먹는 게 낫겠죠? 내일은 아마 선주 나부 한번 가봐야겠다. 몹들이 바뀌는 건가? 레벨은 똑같네요. 십육이고. 그리고 다른 거는 없고, 이제 전리품 같은 거 오픈하면 되는데, 전리품이 뭐지? 아, 이거 상자를 말한 건가? 아, 맵에서 상자 같은 거를 캐가지고 하는 건가 보네요. 레벨 오르면은 폼폼한테 가서, 그다음 이게 야릴로의 구성인가? 오, 상층과 하층이 있네. 레벨 올랐으니까 폼폼한테 가서 일단 받고,
왜 갑자기 돌아왔어? 밖에 무슨 일 있는 거야?
레벨 오르면 칭찬해준다 그랬는데? 내 레벨을 봐. 오, 성옥이랑 포인트 그리고 재화를 주네요. 이렇게 꾸준하게 하면은 잘 챙겨 먹을 수 있겠다. 오, 티켓 줬다. 티켓. 저게 상시 티켓인 것 같은데. 어, 이런 식으로 쭉쭉 올라가면 좋아, 좋아. 시간이 모바일 게임엔 또 돈이나 마찬가지니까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네요. 그러면은 다시 여기서 다음에 플레이할 때는 다시 야릴로 가서 플레이하면 되겠고, 그래서 한 짧게 한 이십 분 정도 이렇게 했는데, 모바일 게임에서 가장 가장 중요한 숙제 같은 거를 배웠으니까 다시 유월까지 푹 묵히면서
응? 나이스.
그때 되면 더 강해진 캐릭터들과 많이 모아둔 재화로 플레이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은 좀 짧게나마 했지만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스타레일은 다시 유월 달에 보는 걸로. 로비에서 마무리하고 싶은데 로그인 페이지로 갈 수 있나 보네요. 이렇게 해서 호요버스의 스타레일 이 일차, 붕괴스타레일 이 일차 이렇게 마무리하고 저는 다시 이야기했던 대로 림버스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짧았는데요. 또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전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